오늘은 개인회생과 채무불이행, 신용불량의 관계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흔히들 상담을 하다 보면은 개인회생이나 개인파산을 하면은 신용불량자가 되는지 그 관계를 문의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신용불량자가 되려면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장기 연체, 은행에 이제 대출 이자나 카드 대금을 변제 기일로부터 구십 일 이상 연체했을 경우에 장기 연체자로 분류해서 금융기관이 공동 관리하기 위해서 그 목록을 한국신용정보원에 통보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한국신용정보원에 그 연체 정보란에 연체 기록이 등재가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등재가 되고 나면은 그게 이제 신용불량자가 되는 겁니다. 이제 회생과 파산은 한국신용정보원에서 하는 거하고는 별개죠, 별개. 법원에서는 개인 회생이나 파산을 접수를 받아서 사건 처리를 하는 것이지 이미 등록된 연체정보하고는 법원은 관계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회생 파산 접수하더라도 추가적으로 연체정보가 뭐 등록될 일은 없다는 거죠. 연체가 된 상태에서 이제 회생이나 파산을 신청한다. 그렇게 되면은 일단 법원에서는 연체자인지 뭐 어떤지는 별도로 따지진 않고 개인회생 인가결정이 나면은 한국신용정보원에다가 그 인가결정 사실을 통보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신용정보원에서는 인가결정 통보를 받은과 동시에 연체정보를 삭제를 하고, 그러니까 신용불량은 해제시켜 버립니다. 해제시키고 공공기록란이라는 곳에다가 개인회생 진행 중이라고 공공정보로서 등록을 시킵니다. 인가받고 이제 삼 년 동안 또는 오 년 동안 쭉 변제를 하죠. 변제를 하고 변제가 완료되고 이제 면책 결정을 받으면은 법원에서는 다시 이제 한국신용정보원에다가 면책 결정 사실을 다시 재차 통보를 합니다. 신용정보원에서는 아, 이제 면책 결정을 받았구나. 그래서 아까 공공정보란의 개인회생 기록을 삭제를 해버립니다. 그러면은 이제 인가결정 받음과 동시에 연체정보는 없어졌고, 그 이후에 남아있던 공공정보란의 개인회생 기록도 면책을 받음과 동시에 이제 삭제가 되는 겁니다. 그 개인회생의 경우에는 면책을 받으면 거기서부터는 이제 신용상에 아무 문제가 없는 사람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자, 개인회생의 경우에는 이런데 개인 파산의 경우에는 또 개인회생하고는 좀 틀립니다. 언제 이제 그 연체정보가 없어지느냐 하면은 파산 면책을 받았을 때, 파산 면책이 확정되었을 때 그 면책 사실을 법원에서 한국신용정보원에 통보를 합니다. 통보를 하면은 이제 연체정보가 삭제되고 대신 공공정보란에 파산해서 면책받았다는 사실이 새로 이제 기록이 됩니다. 파산 면책 사실은 공공정보로서 오 년 동안 보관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개인회생은 면책을 받으면은 바로 면책 이후에 회생 기록이 바로 삭제가 돼버리고 정상으로 돌아오는데, 개인 파산 같은 경우에는 면책 확정이 되고 거기서부터 다시 오 년이 경과되어야 파산했다는 사실이 말끔히 없어지게 되는 겁니다.
결과적으로는 회생보다는 파산이 면책받고 나서 오 년 동안 기록이 더 보관이 된다는 거죠. 신용상의 불이익은 회생에 비해서 이제 면책받고 나서는 오 년 동안 더 기간이 길어질 수가 있는 거죠. 그렇지만은 뭐 전체적으로 보면은 회생 같은 경우에는 삼 년에서 오 년에 걸쳐서 이제 변제를 하니까, 개인 파산의 경우에는 뭐 그런 변제 기간을 안 거치니까 상대적으로 이제 면책받고 나서 이제 공공정보로 기록이 오 년 동안 남아있게 되는 거니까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정리하자 그러면은 법원에서 회생 파산을 한다 그래가지고 신용불량 정보가 한국신용정보원에 등록되는 일은 없다는 거죠. 그건 이미 법원 회생 파산 이전에 금융기관과의 거래관계에서 구십 일 이상 연체를 하면은 금융기관의 신청에 의해서 연체정보로 등록되는 것이지, 법원에서 회생 파산을 신청해가지고 연체정보로 등록되는 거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다는 겁니다. 회생 파산함으로 인해서 신용불량이 되는 거 아닌가 걱정할 필요가 없이 신용불량을 안 되게 하기 위해서 빨리 회생이나 파산을 신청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